유월 초반부터 더위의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경상 내륙엔 올해 첫 폭염특보가 발표됐는데요. 오늘 전주도 이십구 도를 넘어서 더웠습니다. 강한 볕이 내리쬐고 따뜻한 서풍이 불어들면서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본격적인 더위 대비 해주셔야겠습니다. 요새 안개가 짙게 끼고 있는데요. 바다 안개가 유입되면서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안개로 인해서 이슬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안개는 낮 동안은 옅어지겠지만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 자체는 맑겠는데요. 국외에서 스모그가 유입되면서 일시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고 자외선과 오존 농도 역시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의 아침 기온은 대부분 십구 도로 오늘과 비슷하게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군산 이십육 도, 김제 이십구 도, 전주는 삼십일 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동부 내륙의 아침 기온은 십팔 도 내외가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장수 이십구 도, 무주와 남원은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겠지만 해상에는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갈수록 여름색이 짙어지겠습니다. 전주는 삼십 도, 내륙은 삼십 도 이상 오르면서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